안녕하세요, 더카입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제 목소리 들으시면 감이 오시죠? 네, 약간 감기가 좀 있네요. 네, 외관 색상이 화이트인 경우에는 요 점을 좀 다시 생각해 보세요. 화이트는요, 이 시그널 램프라든지 리어 램프, 이 램프 쪽하고의 유발 시너지가 상당히 좋은 색상을 가지고 있어요. 반면에 단차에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약간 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 이유를 이번 영상에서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 램프는 이렇게 히든으로 숨겨져 있어요. 완성도가 좀 높은 후면부입니다. H 엠블럼이 화이트하고 상당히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이런 컨셉입니다. 외관이 블랙 색상과 비교하자면 화이트는 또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화이트는 이렇게 어떤 그 완벽성 이런 걸 추구하는 트렌드를 좀 쫓으신 분들한테 추천할 만한 모델입니다. 리어 쪽 같은 경우 후방에 대한 단차는 아마 제가 본 단차 중에 가장 손톱도 안 들어갈 정도였었습니다. 저렇게 범퍼 쪽은 그러니까 도어 트림부 쪽에 도어 끝단에 제가 앞서 영상 올린 것처럼 약간 벌어짐이 있는 거 비교한다면 이 리어 쪽의 단차 마무리는 아주 우수한 퀄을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거의 단차를 찾아볼 수가 없고요. 네, 단차 이야기 부분들은 차량의 그 조립 완벽성을 체크하는 뿐만 아니라 어느 공장이나 이 단차를 조금만 더 줄이기 위한 노력을 엄청 많이 합니다. 뭐 르노의 부산 공장을 가더라도 단차를 줄인 것에 대해서 아예 수치화해서 내부에서 그걸 서로 공유할 정도로 단차에 대한 조립의 공정의 퀄을 상당히 높이려는 노력도 많이 하는데, 현대차, 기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단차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런 all white 같은 경우에는 외부의 단차가 아주 여실하게 보여지는 그런 전형적인 색상입니다. 블랙과 단차는 거의 흡사한 색상이기 때문에 잘 찾아보기가 어려운데, 이런 화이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단차가 점점 점점 벌어지는 어떤 그런 현상이 보인다. 그러면 눈에 너무 도드라지게 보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차에 대한 고민은 화이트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좀 받지 않으시는 분들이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 색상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디올뉴 그랜저 앰프, 그러니까 오디오에 대한 부분들이 성능이 얼마나 괜찮은지 이거를 현장에서 제가 느껴봤는데요. 그러니까 감성 드라이빙이 얼마나 잘 받쳐주느냐, 이것도 아주 주요한 구매 포인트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현장에서 바로 그 점을 제가 영상으로 담아봤는데요. 캐빈룸에서 들어본 그랜저의 오디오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 영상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떠나간 내 하루는 이제 수 없어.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